데살로니가후서 2장 1절에서 5절, 13절에서 17절 교독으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회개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13절에서 17절까지 읽겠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합독을 읽겠습니다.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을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의 본문 말씀은 2장 데살로니가 후서 2장입니다. 거짓 그리스도에 대한 경계와 복음의 위로라는 본문 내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주의 날을 혼동하는 교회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이 2차 선교 여행 때 세운 교회로 헬라 지역의 항구 도시였습니다. 복음이 처음 전해졌을 때 그들은 큰 환난 가운데 환난 중에도 기쁨을 복음으로 받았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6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교회 안에는 혼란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주의 날이 이미 이르렀다. 데살로니가서 2장 2절에 보면 이미 이르렀다고 주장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이미 일어났다고 가르쳤습니다. 이는 마치 시험이 끝났다고 들었는데 감독관이 아직 옆에서 감시 중인 상황과도 같습니다.
바울은 이런 혼란 속에 있는 성도들에게 두 가지를 가르쳤습니다. 첫 번째는 거짓된 가르침에 속지 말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택하심과 위로의 은혜를 붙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두 가지를 통해 교회를 다시금 복음 위에 세우고자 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단순한 재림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와 은혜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신앙의 자세를 가르쳐 줍니다. 오늘날에도 예수님이 언제 오신다거나 이미 오셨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먼저 배도하는 일이 있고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라. 데살로니가후서 2장 3절 말씀입니다. 즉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정해진 때가 있으며 성도는 그 때를 미리 계산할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 그 날을 사모하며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다음은 거짓 그리스도에 대한 경계에서 진리를 사랑하지 않는 마음의 위험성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 1절에서 5절 말씀은 경계와 거짓과 진리사랑, 교만과 성령의 분별입니다. 바울은 2장 3절에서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고 말합니다. 이 당시 교회에는 거짓 예언과 거짓 편지가 돌았는데 사람들은 감정에 쉽게 휩쓸렸습니다. 인간은 본성적으로 눈에 보이는 것에 약합니다. 그래서 기적이나 환상에 더 쉽게 마음을 빼앗깁니다. 그러나 성경은 진리보다 현상을 추구하는 신앙을 배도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진리와 신실함에 있습니다. 디도서 1장 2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결코 거짓되지 않으시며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십니다. 반대로 인간의 본질은 변덕과 불신입니다. 인간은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눈앞의 이익이나 감정에 따라 쉽게 흔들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 중심의 신앙을 요구하십니다. 또한 바울은 불법의 사람이 나타날 것을 예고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개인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고 스스로 높이는 모든 세력의 총체를 의미합니다. 고린도후서 11장 14절 말씀에 보면 마귀는 진리의 외형을 흉내내며 거짓된 표적과 기사로 미혹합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 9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참된 성도는 진리를 사랑함으로 분별할 수 있습니다. 미국을 예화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미국 한 실험에서 2005년도 하버드대 심리학과에서 학생들에게 가짜뉴스와 진짜뉴스를 섞어 보여줬을 때 어떨 것 같습니까? 70% 이상이 감정적으로 자극적인 가짜뉴스를 진짜로 믿었습니다. 진리를 분별하지 못하는 이유는 지식의 부족이 아니라 진리에 대한 사랑의 결여 때문이었습니다. 신앙도 같습니다. 진리를 사랑하지 않으면 아무리 오랜 생활을, 교회 생활을 해도 거짓에 넘어집니다. 오늘 우리는 감정적 신앙에서 진리 중심 신앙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유튜브의 자극적 설교나 신비한 체험을 쫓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 말씀에 보면 성령은 진리의 영이심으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할 때 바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복음적 위로와 기도입니다. 구속사의 중심에 있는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 13절에서 17절 말씀은 위로와 택하심과 복음과 십자가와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바울은 앞선 경고 후에 성도들에게 따뜻한 위로의 말을 전합니다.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2장 13절 말씀에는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래. 구원은 우리의 노력이나 공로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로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셨다. 헬라어는 기쁨으로 선택하다는 뜻입니다. 헤이레토 택하셨다. 즉 하나님은 억지로가 아니라 기쁨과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구속사적으로 볼 때 이 선택은 창세전 언약에 근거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성취되었습니다. 바울은 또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셨다고 말합니다. 2장 13절, 14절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니라 미래의 영광을 바라보며 현재를 견디게 하는 복음의 능력입니다. 초대교회의 성도들은 로마의 박해 속에서도 주의 재림을 소망하며 버텼습니다. 그들의 위로는 현실의 안전이 아니라 영원한 나라의 확신이었습니다.
예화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1944년에 독일의 신학자 디트리히 본회퍼는 히틀러 암살 음모에 연루되어 투옥되었습니다. 그는 감옥에서 이렇게 편지를 남겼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력할 때 가장 가까이 계시다. 사형 직전 그는 찬송을 부르며 평안히 주님께 갔습니다. 그 위로는 환경이 아니라 복음의 확실함이었습니다. 우리의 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재정 문제, 건강 문제, 인간관계의 갈등 속에서도 성령께서 말씀으로 위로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합니다.
네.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서라. 데살로니가후서 2장 15절에서 17절은 회개와 견고함, 기도, 소망, 성령의 인도를 뜻합니다. 바울은 마지막으로 너희는 굳게 서서 전통을 지키라고 권면합니다. 2장 15절입니다. 여기서 전통 파라도시스는 인간의 전통이 아니라 사도적 복음의 전성을 의미합니다. 즉 신앙은 새로 발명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계시된 복음을 그대로 붙드는 것입니다. 파라도시스라는 것은 파는 짧게 파라는 강세가 이음절에 나옵니다. 헬라는 보통 둘째 음절에 강세가 있습니다. 파, 파, 라, 파라, 더 부드럽게, 파라, 더 부드럽게, 시스는 짧게 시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파라, 도시스, 파라도시스, 파라도시스, 네.
파라, 도시스, 파라도시스, 파라도시스.
전체적으로 파라도시스라고 읽으면 의미는 전달된 것, 전해진 교훈, 전통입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문맥에 따라 사도의 복음적 전성, 고린도 11장 2절과 데살로니가후서 2장 15절에는 사도적 복음의 전성을 뜻합니다. 마태복음 15장 3절에는 사람의 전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의미로 전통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본문 2장 데살로니가후서 2장 15절에서는 사도적 복음의 가르침을 뜻하는 긍정적 의미의 파라도시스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끊임없이 새로운 사상과 유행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믿으면 더 성공한다. 이 기도를 하면 병이 낫는다 등과 같은 말들이 넘쳐납니다. 그러나 참된 신앙은 유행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근거한 변함없는 복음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회개할 부분은 분명합니다. 우리는 진리보다 감정, 복음보다 편안함을 더 사랑했습니다. 이제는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말씀 위에 다시 서야 합니다. 성령은 단순히 감정적 위로자가 아니라 진리 안에서 우리를 거룩하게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분입니다.
성도는 재림의 때를 계산하지 말고 재림의 주를 준비해야 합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세상의 불안한 소식 대신 복음의 확실한 소식을 붙잡아야 합니다. 한 예로 저는 뉴스를 거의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뉴스에는 세상 사건 그 화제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하루 일과가 거의 그 사건 사고 속에서 헤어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가급적 뉴스를 보지 않으려고 합니다. 뉴스는 보통 사건 사고지 않습니까? 네. 세상의 불안한 소식 대신 복음의 확실한 소식을 전해요. 여러분께서는 그런 세상적인 사건 사고의 화제라든지 뭐 이런 거에 붙들려 살지 마시고 성경 말씀에 붙들려 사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삶을 위해 매일 말씀 묵상과 기도를 지속해야 합니다. 기도의 삶을 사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님, 내가 진리보다 감정을 더 의지했습니다. 이제 결단합니다. 이제 말씀 위에 굳게 서게 하소서. 회개의 결단을 합시다. 복음의 확신 속에 위로를 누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거짓 그리스도는 오늘도 세상 곳곳에 존재합니다. 그러나 참된 성도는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진리의 빛 가운데 서 있습니다. 하나님은 혼란의 시대에도 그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과 영원한 심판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이제 그 은혜에 응답하여 흔들리지 않은 믿음과 감사로 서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의 재림의 날을 사모하되 거짓된 가르침에 미혹되지 않게 하소서. 우리의 마음이 감정이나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게 하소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억하게 하시고 매일의 삶 속에서 그 복음의 위로와 확신으로 견디게 하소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진리의 불을 다시 붙이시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주님을 기다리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